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좀 늦게 시작합니다만 성경 이야기 두 번째 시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잘 지내고 계시죠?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그와 마찬가지로 신앙도 건강한 우리 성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는 신앙생활 잘하는 법이라고 제목을 만들었습니다. 너무 진부한 제목 같죠? 뻔한 제목 같고 신앙생활 잘하는 법. 전에 어떤 분이 저에게 여쭈었습니다. 신앙생활 잘하는 특별한 법이 있냐? 어떠실 것 같아요? 네, 물론 있습니다. 공부 잘하는 법 있잖아요. 그리고 운동 잘하는 법도 있죠. 또 돈 잘 버는 법도 있고, 특별한 분야의 특별한 방법들, 소위 비법이라고 하는 것 다 있습니다. 비법은 많은 연구와 시행착오를 겪어서 알아내고 또 숙련된 것이기 때문에 잘 전수 안 하려고 하죠. 하지만 이제 좋은 스승을 만나거나 또 좋은 리더를 만나면 비법을 전수합니다. 이번에 그 류현진 선수가 토론토로 블루제이스 거기로 이적을 해서 에이스로 많은 후배 투수들에게 뭐 이렇게 체인지업 던지는 법, 커터 던지는 법 이런 거 가르쳐주고, 또 많은 사람들은 아주 궁금해하면서 그 배우는 모습을 본 적이 있어요. 그 비법이죠. 타자들 헷갈리게 하는 비법. 그리고 운동 잘하는 법도 뭐 어떤 전술을 쓴다든지 또 체력을 만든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들이 다 있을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비법을 전수해줘도 보통 사람들은 그걸 꾸준히 하질 않아요.
어떻게 됩니까? 비법이 전수가 안 되고 한번 가른 척하다 마는 거죠. 배우다 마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기본기가 부족해서 top class는 뛰어난 사람은 그렇게 흔하지 않습니다. 신앙생활 잘하는 법이 있느냐? 예전에 저에게 어떤 분이 질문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때 저는 대답을 해준 기억이 있습니다. 신앙생활 잘하는 법이 있습니다. 아주 심플하고 간결합니다. 이 비법도 뭐 축구 잘하는 법, 공부 잘하는 법, 뭐 주식 분석 잘하는 법, 이런 전문가들이 알려주는 것처럼 이 신앙생활 잘하는 법도 소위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 혹은 목회자들, 이런 전문가들이 하는 얘기가 뻔합니다. 아주 잔소리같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본이라고 하는 것은 특별하지 않습니다. 그 특별하지 않고 간결하고 심플한 걸 가지고 꾸준히 한 사람이 신앙생활을 잘합니다. 여러분들은 신앙생활 잘하는 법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뭐 교회 잘 나오시는 것, 또 좋은 인격으로 사람들하고 잘 지내는 것, 또는 뭐 자기의 은사에 맞춰서 봉사하고 이렇게 하는 것, 뭐 여러 가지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맞습니다. 그 생각도 맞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우리가 생각하는 방법들은 기본이 아닙니다. 대부분 기본기에서 활용되어지는 액션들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기본인데 그 기본을 가지고 살아갈 때 나타나는 모습들, 액션, 이런 걸 보면서 사람들은 아, 저 사람 신앙생활 잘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 교회 사명선언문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교회 사명선언문 기억하십니까? 네. 말씀과 성령의, 말씀과 성령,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 말씀과 성령의 생명 공동체. <clears throat> 그냥 공동체가 아니라 생명 공동체라고 정했습니다. 저는 이것이 교회의 본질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말씀과 성령으로 생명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게 신앙의 기초라고 믿습니다. 저는 모든 교회가, 초대교회가 이랬고 또 이러지 못해서 중세에 교회가 변질되었었고 종교개혁자들이 이런 교회로 돌아가기 위해서 개혁을 했고, 그래서 저는 모든 교회가 이래야 한다고 믿기에 우리 교회의 사명선언문으로 이 문구를 잡았습니다. 말씀과 성령 그리고 생명의 공동체입니다.
이 두 날개로 날아오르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성숙해가는 교회. 우리 지난 시간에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대해서 보았죠. 성숙한 신앙에 대해서. 그래서 이렇게 성숙해가는 교회, 그리고 그 교회의 성도들, 그분들이 신앙생활을 잘합니다. 이것을 위해서는 지속적인 말씀, 또 지속적인 성령의 충만함, 기도죠. 성령의 충만함을 위한 뜨거운 기도, 그리고 말씀을 지속적으로 보는 것, 이런 거 굉장히 기본적이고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정해진 본문 여러분 찾아서 읽으셔야 될 텐데요. 여기에 나타나는 내용들을 중심으로 요시야 왕의 이야기를 샘플로 삼아서 신앙생활 잘했던 요시야 왕, 이 모습을 보면서 신앙생활 잘하는 법을 몇 가지를 우리 한번 추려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시야 왕은 참 비참한 나라에서 왕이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정변 속에서 신하들에게 죽습니다. 그래서 요시야가 왕이 됐는데 그때 나이가 8살이었어요. 그로부터 8년 후에, 그러니까 16세 되던 해에, 우리로 보면 청소년 시간이죠. 이 청소년 시기에 그는 하나님을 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역대하 34장 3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어렸을 때 곧 위에 앉은 지 8년에 <clears throat> 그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구했다. 여러분, 이 사람의 할아버지는 므낫세 왕이에요. 굉장히 악행을 저질렀던 우상숭배자였고, 아버지 암몬도 할아버지 영향으로 똑같이 그런 왕이었죠. 그때 그의 어머니 이 여디다의 신앙에 도움을 받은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는 정직하게 살았습니다. 열왕기하 22장 2절에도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 라고 했습니다. 자, 요시야 왕을 이렇게 소개해드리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볼 텐데요. 신앙생활 잘하는 첫 번째 방법이 여기 나옵니다. 그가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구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했죠. 그러므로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는 법, 뻔한 내용, 기본적인 내용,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내용. 첫 번째, 하나님 중심으로 신앙생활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신앙생활도 일 중심으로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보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이익 중심입니다. 자기에게 감정적인, 환경적인, 경제적인 여러 가지 내게 도움이 안 되면 신앙생활 잘 못하는 이익 중심에, 어떤 분은 이제 자존심 중심, 이해되시죠? 어떤 분은 자기 만족 중심 또는 나의 필요, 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 가지 필요가 있잖아요. 이런 필요를 중심으로 신앙생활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렇게 계속 신앙생활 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신앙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내가 뭐 이슬람 중에서 기독교를, 뭐 카톨릭 중에 기독교를, 뭐 불교를 믿으려다 기독교를 내가 선택해서 믿은 것이 아니라 알고 보면 하나님이 나를 선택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의 주체는 사실 사람이 아니라 그 중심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신앙의 중심은 언제나 하나님이신 게 당연한 일입니다. 한번 여러분 노트 하신다든지 필기를 한번 하시면서 아주 진솔하게 솔직하게 한번 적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중심에 누가 있는가 혹은 무엇이 있는가. 자, 한번 노트를 해보세요. 나의 삶의 중심에 무엇이 혹은 누가 혹은 어떤 것이 있는가. 어떤 분은 필연적으로 어쩔 수 없이 직장입니다. 대부분 그렇습니다. 직장. 조금 더 가치를 추구하시는 분, 착하고 선한 분들은 가족. 내 중심의 가족이에요. 가정이 내 삶의 중심이에요. 어떤 분은 자녀가 중심이 됩니다. 자녀를 위해서는 못할 것이 없고 모든 것을 해야 되고 그렇습니다. 어떤 분은 지금 하시는 일이 잘 돼서 돈을 많이 버는 거, 그것이 삶에 꽉 차 있는 나의 야망이고 소망이고 목적이고 그렇습니다. 어떤 분은 이름을 얻는 거, 뭐 연예인도 그렇고 스포츠 선수도 그렇고 또는 뭐 자기 분야에서 업적을 남겨서 명예를 얻는 거, 소위 쉽게 말하면 출세하는 거죠. 성공하는 것. 근데 여러분 중심에 그런 그 무엇이 있더라도 그것을 이룬다고 어떻게 보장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우리의 중심에 다른 것이 있을 때부터 문제가 되기 시작합니다. 신앙생활 잘하는 법, 첫 번째 방법, 요시야 왕은 하나님을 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종교개혁을 하고 회개운동을 하고 나라를 살리고 모든 백성을 살리는 좋은 신앙인, 또 신앙의 왕이 되었습니다.
누가 우리의 삶을 이루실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중심에서 하나님을 자꾸 밀어내지 마시고 모든 판단의 기준, 모든 감정의 기준도, 모든 목적의 기준도 우리 신앙생활 할 때도 다른 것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신앙생활 하는 것이 성경에서 배울 수 있는 일이고 많은 신앙의 위인들에게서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 방법이 나오죠. 요시야 왕은 말씀 중심으로 신앙생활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다 주관이 있잖아요. 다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경험한, 그리고 그 경험 속에서 좋은 경험, 나쁜 경험 포함해서 나름대로 정리한 생각들, 가치관, 주관 있습니다. 인생관이라고도 하고 처세술이라고도 합니다. 때로는 그걸 잘 발휘하면 좀 나아지기도 하고 또 그렇지 않으면 막 헤매면서 그렇게 삽니다. 여러분, 어쩌다 잘 돼서 좀 좋아지고 어쩌다 좀 잘 안 돼서 막 헤매는 인생. 계속 그렇게 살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이 말씀 중심으로 산다라고 하는 거, 이 말씀은 처세술이나 정보나 도덕적 지침이 아닙니다. 말씀 자체가 성도를 살리는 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에다 자기를 맡기면 말씀이 내 인생을 끌고 갑니다. 여러분, 인생에 대한 어떤 방향, 운전, 핸들링은 내가 합니다. 핸들링을 내가 하지만 바퀴가 돌아가야 가는 거잖아요. 우리의 인생의 모든 진행의 핸들링을 내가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 그 힘은, 그 동력은 바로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어지길 바랍니다. 성경에 많은 증인들이 있어요. 뭐 깜깜한 환경을 만났을 때, 헤어날 길이 없을 때 하나님 붙잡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고 그 말씀대로 행했더니 그 어두움이 물러가고 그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는 증인들이 성경에 많이 나오잖아요. 특별히 오늘 본문의 이 요시야 같은 사람도 왕위에 오른 지 12년 되었을 때, 8살에 왕이 되었으니까 20살이 되었을 때 이 젊은 청년이 종교개혁을 단행했습니다. 역대하 34장 내용을 보시면 유다와 예루살렘 전역의 모든 우상들을 다 회파하고 찍어버리고 다 정리합니다. 그리고 우상 숭배자들 뼈를 불살라 버립니다. 참 대단한 개혁이었습니다. 그는 이 일을 6년 동안 계속했습니다. 그러다가 20세에 종교개혁을 일으켜서 이것을 6년 동안 진행하다가 26살이 되던 해에 이제 하나님의 전을 수리해야 되겠다. 그 전까지 예배자들이 예배를 제대로 하지 않아서 하나님의 전이 회파되었는데 하나님의 전을 수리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어서 이 일을 시작했는데 그때 뜻밖의 모세의 율법책을 발견하죠. 역대하에 보면 34장에 보면 나오고 열왕기하 22장에도 나옵니다.
그래서 그것을 읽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신하들에게 읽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사람들에게 또 읽어주어서 듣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회개하였습니다. 왕도 신하도 모든 사람들이, 모든 백성들이 회개하게 되어서 나라가 살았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씀은 사람을 살리는 힘이 있어요. 우리는 정말 어떻게 살 길이 없는데 병이라든지 환난을 만났다든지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문제 속에 살 길이 없을 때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말씀을 앞에 두고 내가 그 말씀을 따라가면 살 길이 보입니다. 왜 그런다 그랬죠? 말씀이 살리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의 교회의 신앙 고백도 우리 교회의 사명 선언문도 말씀과 성령의 생명 공동체잖아요. 그래서 저는 수년 전부터 계속해서 매주 빠지지 않고, 아이, 목사님 또 잔소리 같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말씀과 기도로 건강한 신앙생활 하십시오. 광고하기 전에 매일 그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우리 교회에 큐티 프레스가 있습니다. 보신 기억 있으시죠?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시고 우리 홈페이지에서도 찾으면 나오고요. 교회 뒤에도 있고요. 이걸 참조해서 말씀을 큐티라고도 하는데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이렇게 힘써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큐티 말씀 묵상에 힘써야 합니다. 여러분, 공부하는 것도 운동하는 것도 며칠 쉬면 몸이 달라져요. 공부의 리듬이 달라져요. 실력이 떨어져요. 어떤 연주자는 자기가 하루만 이 연습을 쉬어도 내가 알고, 이틀만 쉬면 스승이 알고, 3일만 쉬면 청중이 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한 것 같았어요. 그 연주의 그 디테일하고 섬세한 부분, 그거 놓치지 않기 위해서 매일 연습한다는 얘기예요. 모두 꾸준하게 매일 하지 않으면 힘이 약해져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천재적인 운동선수 중에 연습을 게을리하고 그래서 반짝했다가 스타였다가 갑자기 이렇게 전락하는 그런 분들도 우리는 가끔 보았습니다. 꾸준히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말씀과 성령, 말씀과 기도, 뜨거운 기도, 이 중요하다. 다 아실 텐데 우리가 늘 강조했고, 그런데 중요한 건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큐티 같은 거 매일 하는 것입니다. 시간은 15분, 10분 짧아도 괜찮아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힘을 잃은 그리스도인들의 특징이 뭡니까? 그 인생을 끌고 갈 말씀이 없는 것입니다. 그 인생을 끌고 갈 처세술, 책에서 본 내용들, 뭐 선배들의 조언, 윗사람들의 뭐 그런 다 있지만 정말 중요한 나를 살리도록 끌고 가는 말씀이 없으면 힘을 잃은 그리스도인이 되고 맙니다. 우리 교회는 홈페이지와 밴드를 통해서 매일 묵상을 제공하고 있지요. 그리고 큐티프레스 이 방법으로 더 적극적으로 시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작정을 하세요. 그냥 마음을 먹으세요. 내가 신앙생활 잘하기 위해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 중심으로 살기 위해서 내가 말씀, 큐티, 말씀 묵상에 힘쓰겠다. 아주 작정을 하세요. 매일 말씀에 나를 맡기기로 이렇게 하세요. 그래서 지금 오늘은 성경 공부가 좀 말씀 중심으로 신앙생활하기 위해서 우리 큐티에 힘쓰는 거 이거 잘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큐티 프레스 읽고 묵상하고 적용하고 기도하기 보셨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방법입니다. 세 번째, 교회 중심이죠. 교회 중심으로 신앙생활 해라. 여러분, 요즘 점점 어려운 시대입니다. 그래서 교회 중심으로 모이기도 어렵고, 그래서 지금 이 온라인 방송도 하는 것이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어쩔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원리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혼자서는 못 삽니다. 다 악한 영향을 주든지 선한 영향을 주든지 또는 받든지 영향을 서로 주고받으면서 함께 삽니다. 여러분, 신앙도 누군가의 영향을 받고 또 누군가에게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것을 위해서 교회 안에는 영향을 주는 사람도 있고 받는 사람도 있고 때로는 역할이 바뀌기도 하고 연약한 사람도 있고 강건한 사람도 있고 지도자도 있고 제자도 있고 부모도 있고 자녀도 있고 교회 안에 그렇잖아요. 교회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만든 예수님의 공동체입니다. 구약의 이스라엘은 그 자체가 교회였습니다. 오늘 우리의 교회관 한번 점검해 보실 필요 있지 않아요? 우리 교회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에게 교회는 무엇입니까? 뭐 마트나 편의점처럼 더 좋은 상품을 구하기 위해서 선택할 수 있는 것, 그런 것이 교회입니까? 여러분, 교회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평생에 뭐 환경이 변한다든지 거주지가 변한다든지 사역이 변한다든지 이런 하나님의 특별한 이유 때문에 집이나 교회가 몇 번 정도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명심해야 될 것은 지금 현재 내가 신앙생활하고 있는 지금 나의 교회가 내게 주어진 축복의 현장입니다.
요시야는 왕이 된 지 18년 후에, 그러니까 26세 될 때 성전 수리를 하였고 하나님의 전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성전을 새롭게 했잖아요. 교회를 사랑했다 이 말이에요. 이 말은 교회는 건물이 아니에요. 교회는 이스라엘 공동체예요. 교회는 성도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랑했다 그 얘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지난 시간에 본 것처럼 사람을 사랑해요. 생각나시죠? 보신 분들은? 여러분, 이렇게 교회를 중심으로 성전을 중심으로 생각할 줄 알고 신앙생활을 하려고 했던 요시야에 대한 평가는 어마어마하고 장엄한 평가가 있어요. 25절 보실까요? 자, 다 같이요. 요시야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여러분, 하나님이 이 선지자에게 기록하게 하실 때 어떻게 평가하셨어요? 이런 사람이 없다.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고 또 그 교회를 수리하다가 말씀을 받고 그 말씀대로 백성들에게 살리게 하는 힘을 주고 회개하는 힘을 주고 민족을 살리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던 이 요시야, 이런 사람이 없었다. 조금 있었겠죠. 하지만 성경은 이렇게 평가합니다. 요시야 전에도 그런 왕은 없었고 후에도 그런 왕은 없었다. 왜요? 왕은 더 힘들어요. 권력의 중심에 있으면, 뭔가 힘이 좀 있으면 하나님 의지하기 어려워요. 아버지 아몬도 그랬잖아요. 할아버지 므낫세도 그랬잖아요. 유다와 그 이스라엘 왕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선한 왕보다 악한 왕이 대부분이었을 정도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없이 살았습니까? 각 교회마다 이제 임직들을 합니다. 어떨 때는 임직도 별로 소용이 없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장로도 교회를 떠나니까. 뭐 여러 가지 사정이 있는 분들을 제가 함부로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분명합니다. 그 교회의 장로입니다. 그 교회의 임직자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다른 교회를 간다면 저는 평신도로 소개하고 평신도로 시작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그 교회에서 세운 게 아니죠. 그래서 편법으로 협동이라고 하는 그런 제도를 두기도 합니다만, 교회 사랑하는 마음이 예전에 우리의 어른들 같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요시야는 자기와 자기 백성이 살 길이 하나님의 집을 찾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하나님의 집을 찾기 위해서 교회를 새롭게 했습니다. 사실 요즘은 교회 찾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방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바로 우리 여러분들이십니다. 성도들입니다. 지난 시간에 공부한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은 사람을 사랑해야 하잖아요. 사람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증명하잖아요. 그러므로 여러분, 교회 공동체를 사랑하는 신앙생활이 되길 바랍니다. 그게 신앙생활 잘하는 법입니다. 교회 공동체가 건물이 아니라 사람이라면 얼마나 흠이 많아요. 얼마나 많이 모자라요. 얼마나 불편한 일이 많고 어려워요. 사랑할 만해서 사랑하는 거 쉬운 일이고, 사랑하기 어려운데 사랑하는 게 신앙의 힘입니다. 오늘은 아주 기본적이고 뻔한 기초를 살펴보았습니다. 특별한 내용들은 없었지만, 그러나 이 방법이 신앙생활을 잘하는 방법이고, 여러 가지 어떤 기술을 습득하기 전에 기초가 튼튼해야 되는 것처럼 축구선수가 여러 가지 기술을 발휘하기 전에 체력과 스피드와 민첩성 이런 기초가 튼튼해야 되는 것처럼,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에 좋고 아름다운 많은 일들 하기 전에 하나님 중심으로 신앙생활하고, 말씀 중심으로 신앙생활하고, 교회 중심으로 신앙생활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종교개혁자들의 정신이었습니다. 신앙생활 잘 하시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